안녕하세요, 소라게튜브입니다. 오늘은 지금 계절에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이 꼭 있어서 준비해보았습니다. 한여름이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소라게를 사육하게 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백화점 장난감 코너에서 데려왔다거나 자녀분들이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방과후 활동으로 데려왔을 것입니다. 소라게를 사육하시기 전에 사육을 위한 준비와 노력이 필요한데요. 그 기준에 따라 어떻게 하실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소라게는 최대 사십 년 이상을 살기도 하는 장수동물에 속합니다. 열심히 노력해서 오래 사육하고 자녀분에게 오랜 친구가 되게 해주실 것인가요? 그게 어렵다면 다른 분에게 분양을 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요. 그것도 아니면 그냥 대충 키우다가 죽게 내버려 두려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도 그냥 죽게 놔두는 방법은 자녀분의 가치관 형성에 좋은 영향을 줄 것 같진 않습니다. 쉽게 들어온 생명이지만 소중한 생명이니까요. 그 생명을 위해 부모님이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게 될 테니까요. 그래서 전 오늘 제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노력이 어려우실 것 같은 분들은 그냥 죽게 내버려 두시는 것보다는 더 잘 키우실 수 있는 분에게 분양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우선 소라게를 사육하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기본적인 환경 마련에 추가 비용 지출이 발생하지만 환경을 갖추고 나면 그 어떤 동물보다도 사육하기 쉬운 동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소라게는 사십 년 이상도 살게 됩니다. 한국에도 이미 십 년 넘게 사육을 하신 분들도 많기도 하고요. 지금 데려온 아이가 사십 년 넘게 여러분의 곁에 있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소중한 생명이니 잘 키워보시는 것을 제안드리는 입장이긴 합니다. 그럼 소라게를 잘 키우시고 싶으시다면 적어도 지금 보여드리는 제 채널의 영상 세 개는 꼭 봐주셔야 합니다. 매우 기초가 되는 정보이며 이 부분조차 모르시게 되면 오래 키우시기가 어려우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당장은 작은 채집통에 들어있는 상태로 사육을 시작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소라게의 크기가 소형 이하 정도의 크기라면 당장은 사육이 가능할 것입니다. 하지만 날씨가 추워지게 되면 키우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소라게는 서식지 환경에 맞게 사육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온도와 습도 관리가 필요하고, 그렇다 보니 온열등과 뚜껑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채집통의 경우 워낙 높이가 낮다 보니 온열등을 달게 되면 너무 뜨거운 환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선은 사육장을 큰 것으로 변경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품종도 중요합니다. 지금 사육 중인 소라게가 작게 자라는 품종이면 그나마 나은데요. 만약 인도 소라게 그리고 그 중에 수컷이라면 지금 그 사육장으로는 오래 버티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큰 사육장으로 변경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품종이나 개체수에 따라 다르지만 우선 적어도 이 자 이상의 어항을 추천드리고요. 그렇게 하고 뚜껑을 달아줘야 되는데요. 뚜껑의 경우는 직접 제작하는 방법도 있지만 삼파츠 같은 사이트를 통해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쉬운 방법일 것입니다. 직접 제작을 한다고 해도 우리가 목재나 포맥스 같은 걸 도매 가격으로 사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크게 저렴하진 않은 편입니다. 직접 제작을 하시게 되면 이자 어항 기준으로 넉넉하게 십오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쉬운 방법으로 선파츠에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게 되었습니다. 소라게 어항의 뚜껑을 직접 제작해서 판매하는 곳이기 때문에 추천드려봤습니다. 어항의 경우는 중고거래 커뮤니티를 통해 싸게 구입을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되도록이면 이자 광폭 어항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온열 등을 설치해야 하기 때문에 너무 낮은 어항을 추천하진 않고요. 적어도 높이가 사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이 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세 개의 영상을 보시면 반드시 필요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소라게 사육은 매우 쉽습니다. 하지만 사육 전에 알고 계셔야 할 정보가 있고 그 영상들을 보시면 어느 정도의 필수 정보는 알게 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모든 환경을 마련하시게 되면 그 뒤에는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은 두 가지뿐입니다. 밥을 주는 일과 물을 갈아주는 일뿐입니다. 오히려 이 두 가지 일 외에 더 많은 무언가를 해주려고 한다면 더 빠르게 폐사할 수도 있게 됩니다. 소라게는 먹이사슬의 최하위에 있는 동물이기 때문에 사람도 매우 무서워합니다. 가급적이면 만지지 말고 그냥 두시는 게 가장 올바른 사육 방법입니다. 소라게를 데려오실 때 유치원이나 샵에서 이야기해준 정보들이 있을 텐데요. 맞는 정보도 있지만 잘못된 정보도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까 소개해드린 영상을 꼭 시청하시는 것을 제안드리고요. 영상에서 언급하는 내용들이 매우 많다 보니 본 영상에서는 자세하게 하나하나 다 말씀을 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세 개의 영상 외에도 제 채널 동영상 탭에 있는 정보들은 전체적으로 봐두시면 앞으로의 사육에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많은 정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